안녕하세요 인기입니다 여기는 방콕공항이고 어 이제 다음 나라로 가려고 여기로 왔습니다 이번에 갈 곳은 유럽인데 어 유럽 어디를 갈까 제가 고민을 해 봤어요 그래서 좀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제가 또 많이 먹다 보니까 어 식기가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어딱 궁금증이 드는 거예요 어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는 어디일까? 라는 궁금증에 검색을 해 봤는데 물론 가난하다고 해가지고 물가가 무조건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근데 그냥 궁금한 거예요 갑자기 어, 그 나라가 나오더라고요. 바로, 몰두바. 유럽에서 가장 여행객도 많이 없다고 하고, 또, 실제로 정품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 뭔가 더 미지의 세계를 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몰두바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비행기를 타고, 이스탄불까지 갔다가, 이스탄불 경유해가지고 또, 몰두바 키시노까지 가는 여정입니다. 유럽 여행이어가지고, 좀 들뜨기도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낮 복싱. 예. 태블릿 쿠팡. 예예 태블 태블릿. 태블릿 오버월라이더. 예예 오버월라이더. 어디라이더? 탄블? 예예 탄블. 아니고 이때 몰도바. 몰도바. 대몰도바. 피몰도바 I yeah, don't yeah. yeah, do you know w h e 상하이 베이징? Where do you l i v It's company right next you know Guangzhou? Near to Guangzhou. Ah, yeah, yeah, I know it. So, so you call from Seoul? Yeah, from Seoul. Seoul. Mm -hmm. can feel the boat. Seoul mm -hmm. Seoul style. Seoul style. Yeah, then. can you say hi? hi? Yes. Okay. Of course, the, <laughs> doing this job, you don't feel tired. A little bit, but I'm happy. Oh, happy yeah. I satisfied my job in YouTube. Yeah, when is your next flight? Uh, my flight is just. 5 a.m. Now, 5 a.m. Yeah, so I'm g o i n Moldova. Moldova is, uh, Ukraine is between Romania. Oh, yeah. I o v e the c o u n t y Yeah, I l the c o u n t y Have a good trip. You too. Yeah. Bye bye. Bye bye. w 이스탄불 진짜 오랜만에 오네. <모나> 체크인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동양인이 저밖에 없습니다. 특히 여기가 여행을 많이 오는 역은 아니어가지고 동양인 분들 안 계시는 거 같고. Have a nice flight. Bye bye. 일단 밥부터 먹을게요. 맥날 먹자. 맥날이 가장 저렴한 것 같아요. 공항에서는 다른 건좀 비싼 것 같아. 요 가장 무난하고. 아니 치즈버거가 근데 2만 원이 넘거든요? 아니 이렇게 비싸졌 제일 비싼게 트리프 치즈구어인데 3만... 어 이건 선넘어가는데안 어. 먹어 1년 전에 트리 여행할때도 거의 매일 물가가 올랐거든 요 지금도 엄청 오른거 같아 아무리 공항이어도 햄버거가 3만원? 맥도날드가? 아면이다 비싸구나 아, 여기도 아니, 피자 두 조각에 콜라 하나가 2만원이 넘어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기 먹어야 될것 같아요. 아슬라이스 피자 and pork. and 비디오. 비디오. Yeah. Uh? Uh, <laughs> <laughs> thank you. 첫 아, uh, uh, okay. uh. yeah, yeah. thank you. y 아선이 있습니다. 근 네. 확실히 비싸긴 한것 같아요. 누가 어, 이렇게... 한참 <laughs> 비 네. <to> <laughs> 수소를 넣도될것 바이 바이 아 너무 춥잖아 장난 아닌데 네. 여기는 VIP인가? 네, 입국심사 너무 빠르게 마쳤고요형 바로 두장 찍어주면서 너 여기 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 저 여행 왔어요 하니까, 어, 오구나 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이렇게 여행 오는 게좀 신기한가봐요, 동현님. 오, 일단 깔끔합니다. 공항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아, 사십구 브레이? 신내가 사는 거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서하겠습니다 오, thank you, very nice. 아이 바이 구글에 버스 정보가 많이 나와있어가지고 정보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오, 바로 왔어. 오구야. 어, 어디 나가? 어, 뭐야? 어? 하, 아, 하우케나이. 예. Yes. 아, 아 이렇게. Okay. Thank you. 아, 저기 버스가 있어가지고. 거에서 같이 가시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원래 제가 알아본 것만으로는 뭐 이렇게까지 선을 하진 않던데. 막 코게킹이가 여기 있는 많지는 않은데. 건 거들 옷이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이네레이에도까지 떠있던데, 이거 있던가? 네, 있 네, 어? 네. 어, 레이 되게 깔끔하고, 뭐 큰건물은 많이 없지만, 제가 이 시동 다 있어 보이는데, 아. 부 근처에 대학교가 있네 어제 한국도 있어 대학교 이건 <laughs> 코스텔라이? <laughs> 나왔습니다 샤워 좀 해야 겠어요 샴푸 없나? 여기 다 와인만 파는 건이 샴푸? 샴푸? 샴푸 없 마켓 10m l e 아, 오케이, 땡큐. 오케이. 뮬리네스 약간 침대래 느낌이야. 약간 뭔가 차가운 것 같은데 뭔가 또 도와줄 땐또 도와주시네. 대형 마트라 할땐 짱이 안파네 여기 위 코너인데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한 2,000원에서 3,000원 하는 것 같아요. 큰게 보통 한 900원에서 1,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맛도 많이 없네. 밥도 안 먹는다. 밥도 안 먹는다. 밥도 안 먹는다. 밥도 안니는다 밥도 안 먹는다. 밥도 안 먹는다. l Oh, and, we have, uh, and we have, uh, for example, uh, how much is it? Um, seventy-seven. 77. 77? Mm -hmm. Do you body wash? Body wash. Body wash? Yeah. Uh, yes. Uh, body wash. No, as for uh. Yeah, mm. There is many Korean cosmetics. Now yeah, only Korean cosmetics. Oh, uh, really? 다, <laughs> 다 <laughs> different brands, yeah. but from Korea. Ah, thank you for m o v i n d a nice y <laughs> h wow. 아, 예, 아, <laughs> 아, 근데 굉장히 버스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도시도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약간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긴 한데 근데 약간 진짜 침대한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딱 제가 영상 안 찍을 때 도와주셔가지고 네 중간 중간에 켜가지고 약간 이해를 못 하실 것 같긴 한데 표정은 되게 그냥 차가워 보이는데 그냥 막상 제가 뭐 도와달란 말도 안 했는데 먼저 도와주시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네, 씻고 나왔고요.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그냥 차가 <목소리> 알아서 멈춰주네요. <목소리> <목소리>

오늘 못 가나? 바이바이. 와, <laughs> 어, 봤다. 어. 하트 했어, 저한테. 어. 아, 이거 <laughs> 내일 와야겠는데. 한 8,000원 정도 하고 있어요 음. 10,000원 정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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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스트에 닭고기 넣은거 건강한 맛것 같은데 약간 더 진한 토마토 스트에 고기 왕창 넣은 맛? 이렇게좀 강하네요. 근데 와 오늘 날씨 오늘 너무 좋다. 이거지. 아. 아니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물가가 좀 있더라고요. 기본 만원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밥 먹을 때도 그래서 물가랑 경제 상황이랑은 좀 다른 것 같고 약간 좀 루마니아 문화가 많이 있어가지고 언어도 루마니아어하고 러시아어를 같이 쓰거든요. 날씨도 좋은데 밖에 상 없다. 가격부터 볼게요. 치즈버거가 2 7 0 0원 아까 한국이랑 비슷한데? 빅맥이 얼마야? 빅맥이 6 5레인또한 5천원 정도 하거든요, 빅맥이? 단품이? 세트가 7,500원이야. 어, 한국이랑 그렇게 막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어... 빅맥은 먹겠습니다, 여 가서. 빅맥이거든요. 빅맥이. 근데 빅맥 지수라고 있거든요. 대충 나라별 물가를 빅맥으로 확인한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빅맥 세트 가격을 봤는데, 한국 가격은? 7,200원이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7,500원이거든요. 빅맥 세트가. 그래서 일단 한국보다는 <laughs> 비싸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물가가 막 한국보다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약간 별 차이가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무튼 밥을 맛있게 먹었고 이번에 갈 곳은 중앙시장이라는 곳인데 또 몰도바가 경제 상황이 안 좋은 이유가 농업이 한 40%를 차지하고 있다고요 해 산업에. 그리고 몰도바 같은 경우는 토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어가지고 좋은 퀄리티의 농업품들을 생산할 수 있었는데 소련이 해체되고 나서는 교역량이 줄어들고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퀄리티 있는 농업품들을 생산하기 시작해가지고 점점 더 자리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몰드바에 오래 있지는 않았지만 들어보니까 물가가 있거든요. 기기나 그리고 농약, 그 전기들이 다 해외에서 수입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래도 과일들을 싸다고 들어가지고 한번 중앙시장있는데 한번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티시노 중앙시장 초입인데도 이렇게 시장들이 있고. 아, 양말이 한, 싼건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 보시면 가격이 이렇게 있는데, 옥수수가 1kg인가? 하나에 죽네? 한 480원 정도. 어, 소리 왜? 아, 근데 수박이 이렇게 작아? 와, 미니 수박인데? 레몬이 3개에. 예. 1,500원 좀 나오거든요. 스쿨카스토이. 3. 3? 3. 3레인? 1, 3레인? 1kg. 아, 와우. 마이 마이 멜미? 아, 샤샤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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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짧은 거 주세요. 아샤 아? 예, 예. 예, okay. 예. 어. 예. <laughs> 이거 공부인가 봐, 이거. 어떤 나라를 가든 이게 수박 치는 게 얼마야? 타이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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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프 디스 프라이스? 어.. 3개? 아 오케이 이거 yeah, 240원이거든요? 오 uh, <목소리도> 지금 잘라주시네 예 베리 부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그냥 반팅만 해주셔도 되는데 미얀마는 원래 잘라주거든요 근데 이건 이렇게 해주는게 맞는건지 아니면 그냥 서비스로 해주시는건지 모르겠네 땡큐. 고하셨습니다안녕슈가세 바이바이 수박이 작긴 한데 그래도 이게 200원 이거든요 수박 맛은 모르겠는데 어 뭐야 좀더러운것 같긴 한데 이게 먼지가 <laughs> 어, 색깔이 좀 다르긴 해가지고 일반 동남아 수박하고 좀 다른 느낌이야 아시아 수박새? 오 달다 오, 맛있는데? 확실히 여기 퀄리티가 좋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오다다다 슬라킹 슬라킹? 슬라킹? 어? 슬라킹? <시스라키>. 슬 어? <목소리도> 어여슬라 <쉽게>. <목소리도> <목소리도> 너무 좋아요 아 괜찮아요. 저강 s o r 아, y y 아이 Ah, y 아 s Okay. Okay. o k 아, y Okay. o k 아 y <laughs> 아 k a y Okay. o 요 아, y Okay. o k a k a 아 Okay. 아 오케이, 원등 1등. 1등? 1등? 1kg. 1kg. 하 o r e 하 Korea? k o r e k g r Korea. 어 o r e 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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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o r e a Korea. Korea. Yeah. Korea. 아, 잔드없어로지 음, 음, 하나 더. 음, 아, 음, 오케이, 음, 오케이, 음, 오케이. 아까, 아까... 아시 아까... 아바 그리고 또 딸기가 유명해가지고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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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좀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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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으까까 역시 장도아난 아까... 아까... 아 1kg 짐래. 아, 리배 1kg 그램 바나나. 바나나, 만다리나 아카이. 아, 다 아. 다시고. 0 아, 5 7 오케이. 시파해 봐. 오트스스니마이 니아 아, 니 아. 울스크 여기도 딸기가 맛있다는데. 딸기가. 어, 죠 어, 클로비니까? 클로비니까? 아, 아갈아 아. 수고하셨다 로 비니까? 수고로. 아 맞다 스쿨 카스토이? 아 원? 원? 아 7500원 싼건가 비싼건가? 싼거 아니야? 어 딸이 가격을 모르겠어 아직 아 스쿨? 와, 와, 따다, 따, 따 와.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와, 아, 딸기 엄청 맛있는데요? 와, 이큰 게, 와, 한 600원이거든요? 이한 번보다 수만 더싼것 같아. 와, 포도 같은 경우는 2800원 정도네? 느낀 게 몰도바에는 공원이 진짜 많아 가지고 물가만 괜찮으면 살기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с к а ж и 아, 아, 죄송 r r y sorry. Sorry, o i d o n a b e o d n t y e a h Okay, sorry. 시는사람로 보이는 건가? 아예 인종이 다른데 러시아어로 할줄몰랐네 근데, 몰드바는 버스가 잘돼 있는 것 같아. 버스도 자주 다녀가지고, 택시 안 타도? 그냥 돌아다니기 쉬워. 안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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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이고, 갑자기 손을 잡으셔가지고 깜짝 놀랐네. 응. 빵이 남았어. 이거야, 대학생이 예, 치료한. 29,000원. 싼거 아닌 것 같은데? 40표에 한 1,500원 정도. 그래, 붙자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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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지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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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데 일반 커피집 같은데 아메리카노가 1 6 0 0요 아메리카노요? 설탕 예, 네설탕 원? 예, 원. 요네라나요한잔 할게요 yeah. 한국보다 싼데 뭐? 엄청 저렴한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 저렴한 건가? 제가 가본 나라 중에서 공원이 제일 많지 않을까 인구 밀도 대비 몰도와 인구가 한 300만이고 면적은 한국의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여행 잘했고 경제 상황을 떠나가지고 인프라는 약간 잘 갖춰져 있는 나라가 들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생각보다 너무 친절했거든요 늦어가지고 들어와야 될것 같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고 응. 건강하십시오. 응. 오늘 여기까지. 오케이. 아, 돈이 아깝지가 하네.